먹으면 게임 끝납니다. 일단 다이어트 식단 하는데 제가 오늘 도시락을 안 가져왔어요. 그래서 편의점에서 어떻게 다이어트 음식을 사서 먹으면 되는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알겠습니다.
편의점. 와서
여기는 어디 편의점이죠?
CU입니다. CU. 일단 여기는
맛있는 게 너무 많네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건데 요즘 이거 메론맛 맛있는 거 아시죠? <laughs> 메론맛.
나 이거 먹으면 안 돼?
그쪽은 먹어도 되는데 전 안 먹을 거예요.
옷은 메론 같은 거 입고 오셔서.
네. 이런 거 한번 봐볼까요? 이런 거 되게 많이 보시잖아요. 일단 744칼로리인데 보면은 단백질이 29예요. 오, 많죠? 근데 지방도 24예요. 그리고 당류도 18. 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단백질도 많지만 살도 많이 쪄요. 이거 봐볼까요?
네.
777칼로리인데 지방이 21g, 단백질 31. 그래서 일단은 벌크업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은, 다이어트 하기에는 좀 지방이 너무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 샐러드 한번 볼게요. 샐러드. 오, 190칼로리? 오, 괜찮아 보이는데?
190칼로리?
네, 당류 7에 지방 9, 포화지방 1.9, 10. 그냥 적당합니다.
뭐가 문제입니까, 뭐가?
지방이 조금, 지방이랑 단백질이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지방이 어느 정도 돼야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특히 포화지방.
아, 그냥 지방, 포화지방이 낮을수록.
특히 포화지방이 낮아야 돼요.
포화지방이 낮을수록. 몇 정도?
자, 그럼 자, 요거 보면은 딸기잼이 있죠.
네.
그럼 이제 여러분들 아까 아, 이건 다이어트 식품 아니겠다. 그럼 딱 보면은 포화지방을 딱 보는 거예요. 3.2에 지방이 13g. 와, 단백질이 11. 단백질보다 지방이 많잖아요.
네.
이런 것들이 좀 피해야 되는.
피해야 되는. <laughs>
그럼 반면에 이제 헤메, 오, 참치 샌드위치 이런 거 보면은 포화지방이 0.6. 딱 보이죠?
네.
0. 단백질이 9인데 지방이 14. 근데 포화지방이 좀 낮잖아요. 차라리 이 포화지방이 낮은 게 되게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거 한 번만 볼까요? 요런 거는 진짜 좋습니다. 훈제란. 그리고 이쪽 오실까요? 일단 요거 하나 골랐습니다. 이거 계란 되게 좋고요.
네. 네.
아, 요런 빵. 제가 빵 진짜 좋아하는 거 아시죠? 근데 544칼로리에 당류 53이잖아요.
네, 최악이네요.
바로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네. <laughs> 자, 이쪽 오시고, 편의점 닭가슴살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네.
근데 한번 봐볼게요. 어떤지. 갈릭 맛 24g이나 있네. 페퍼민트 맛 보고 150. 이거 되게 괜찮은데요? 편의점 닭가슴살? 이거 하나 사보겠습니다.
오, 네네네.
네, 이거 하나 사고, 이건 닭가슴살이 아니라 꼬치바잖아요.
한번 사보세요.
지방이 14에 포화지방이 5, 단백질 13. 이런 거는 피해주세요. 근데 이런 치즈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괜찮아요. 단백질이 6g이나 있습니다.
단백질 6g이나 있어서 이 계란이랑 거의 비슷한 급이거든요.
오, 단백질 6g이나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한번 사볼게요. 요런 거 많이 드시죠?
네, 엄청 좋아해요.
요런 거 되게 많이 먹잖아요. 막창.
엄청 좋아요, 저.
어떨 것 같아요?
엄청 좋아요. 그냥 맛있어요.
<laughs> 아, 배 아파요?
다음날 배 아파요. 네, 먹으면 다음날 배 아파.
이거 성분은 어디 있지? 성분조차 안 나와 있는데요?
<laughs> 아니, 어차피 못 살 거 보지 마시고요.
네. 아, 요거 보셔야 됩니다. 요거 편의점에서 이런 거 진짜 많이 사거든요.
네.
그래서 요런 거 이제 프랑크 이런 거 보면은 140g에 380칼로리. 자, 단백질이 13g인데 지방이 23g. 단백질보다 지방이 10g 많은 게 여러분, 예, 요런 거는 피해주세요.
네. 안 돼.
이런 거는
일단 먹을 수 있는 거를 골라서.
먹을 수 있는 것 같으면 여기서는 제가 봤을 때 아메리카노밖에 없습니다. 네, 여기서는 아메리카노밖에 없어요.
진짜로요?
네, 초코우유 이런 거, 오, 느낌 있잖아요. 근데 이거 보면은
건들지 마요, 마시오라고 적혀 있는데요.
당류가 25나 됩니다. 탄수화물이 26이나 되고. 와, 이런 거는 내려놓으세요.
네.
생각보다 여기 있는 것 중에서 저는 이거 추천드립니다.
아, <laughs> 여기.
여러분, 햇반이 살이 찐다고 생각하시는데 130g 190칼로리밖에 없고요.
190칼로리.
탄수화물이 43인데 당류 0, 지방이 포화지방 0에다가 지방 단백질이 3.
와, 대박이다.
이거 밥 상당히 좋은데 사람들은 밥 먹으면 살찌는 줄 알거든요.
그니까요.
그래서 이런 거 괜찮아요. 그래서 차라리 여기서 설렁탕 밥 같은 경우에는 되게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이런 것들이
포화지방 0.9g.
0.9에다가 당류가 1밖에 안 되고 탄수화물 있고 단백질이 10이나 되죠.
네.
그래서 차라리 이런 게 오히려 빵이나 이런 것보다 훨씬 낫고요.
네.
이런 것들은 네네, 그 햇반이랑 요거랑 비교해 보면은 자,
근데 햇반이 진짜 엄청났네요, 칼로리가. 그냥 이런 거 한 끼 먹어서 때우는 거보다 포화지방이 73%나 되는 게.
그렇죠. 470칼로리인데 <laughs> 지방 21이죠.
네.
먹으면 게임 끝납니다.
그러니까 저런 거 먹어서 배도 막 애매하게 부르잖아요.
맞아요.
그럴 바엔 햇반을 두 개를 먹는 게,
겉면 이런 것도 사실 배가 안 차거든요.
햇반을 세 개를 먹는 게 낫네요.
그렇죠. 이게 훨씬 낫죠. 훨씬 낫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거는 이제 보면은 제로콜라.
네.
여러분 제로콜라 많이 드시죠?
네.
그냥 콜라랑 제로콜라랑 이제 차이가 좀 커요. 그래서 보면은
근데 그냥 제로콜라 맛 없어요.
제로콜라 전 맛있어요.
아, 그래요?
칼로리가 그냥 콜라 216칼로리인데 제로콜라는 0칼로리예요. 와, 이거 당류가 54거든요?
네.
당류가 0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 고구마추 이런 거 드시나요? 저는 되게 비추합니다, 사실은.
아니요, 굳이, 굳이. 왜요, 왜요?
왜냐면은 자, 65g에 165칼로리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130g에 190칼로리. 그러니까 칼로리는 별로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이거는 그냥 고구마가 아니라 말린 고구마니까 안에 수분을 다 빼버린 거예요. 그래서 배는 안 차는데, 그래서 저는 이런 거는 비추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또 되게 추천드리는 게 있어요.
이런 캔 참치 살찔 것 같나요?
네.
생각보다 살 안 찝니다.
살 엄청 찔 것 같은데요?
이런 거 보면은 이제 고추 참치나 이런 거는 살이 좀 많이 쪄요. 참치는 보면은 탄수화물 0, 당류 0에다가 좋은 지방이 많아요. 단백질이 19g이나 있습니다. 이거 하나에 단백질 19g. 그래서 저는 이런 참치 추천드립니다.
오.
그리고 여러분 bulk up 할 때 이거 많이 드시죠?
어, 진짜요?
사람들이 bulk up 할 때 많이 드는데 이거 딱 보시면 이게 509칼로리인데 지방이 25g에 당이 27이에요. 이거 먹으면 게임 끝납니다. <laughs> 이거 먹으면 게임 끝납니다.
먹을 수 없는 게.
여러분 요런 것도 이제 닭가슴살 대신에 한두 번 먹기 되게 좋거든요. 단백질도 꽤 12g 있고요. 지방이나 이런 것도 거의 0이 되게 없어요. 그래서 요런 거나 아니면 크래미 이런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안 드세요?
지금은 안 먹어요. 왜냐면 저 닭가슴살이 있잖아요.
<laughs> 아, 있기 때문에.
예, 닭가슴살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안 먹고. 아, 컵누들. 여러분 컵누들 이거 성분은 나쁘지 않아요. 자, 보시면은 120칼로리밖에 안 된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나트륨도 꽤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 먹는다고 배가 하나도 안 찹니다. 이거 먹는다고 배가 하나도 안 차요. 저는 이제 다이어트 식단 할 거면 차라리 그냥 밥 드세요.
아, 네.
고구마를 쪄서 먹을 거 아니면은 밥을 드시는 게 좋다 생각합니다. 자, 이쪽 오시고요. 이거 원래 사과나 바나나가 있으면은 상당히 추천드리는데 여기는 사과나 바나나가 없어요.
네.
배고프시면은 네, 사과나 바나나 배고프시면 드시면 됩니다.
GS 있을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자, 우유가 상당히 중요한데 우유를 드신다고 했을 때 이거 보시면은 이런 오리지널이잖아요. 200g당 120칼로리인데 이런 오리지널보다는 꼭 저지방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저지방. 저지방 같은 경우에는 뭐 차이가 커요.
저지방. 차이가 엄청 나더라고요.
이거 이제 이게 120g인데 이건 80g밖에 안 되는데 이게 다 지방 차이입니다. 지방 차이. 그래서 탄수화물이나 칼륨 이런 거는 그대로고 칼슘 그런 건 그대로인데 요 지방 차이니까 꼭 드실 때는 저지방으로 드셔야 됩니다, 여러분.
지방. 네.
오케이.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나가서 이제 먹으면서 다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맛이나. 오케이. 자, 햇반. 그 다음에 이거 치즈 10칼로리밖에 안 되고요. 단백질이 4. 치즈 한번 사봤고, 요거는 지방이 좀 있어서 지방 조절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조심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닭가슴살, 그 다음에 계란, 제로콜라 이렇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사과나 바나나가 있으면 사과나 바나나도 나쁘진 않은데 이건 집에서 가져왔고요. 이건 제가 먹는 닭가슴살입니다. 제가 먹는 닭가슴살이랑 편의점 닭가슴살 비교해보면은 제가 먹는 닭가슴살은 124칼로리에 이제 뭐 나머지는 비슷비슷합니다. 28g의 단백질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편의점 닭가슴살이 나트륨이 좀 많다고 돼 있었어요. 그래갖고 이거 나트륨은 139거든요. 편의점 닭가슴살 이제 블랙 페퍼 맛 보면은 이건 110g당이네요. 125칼로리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칼로리는 되게 낮은데 성분 한번 봐볼까요? 나트륨이 450이네요. 나트륨이 4배 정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편의점 닭가슴살이 나트륨만 좀 더 보유할 뿐이지 나머지는 다 비슷합니다. 한번 맛을 한번 봐볼게요. 한 10,000원 9천 얼마 정도 나왔습니다. 이거 두 개 제외하고 이렇게 9천 얼마 정도 나왔고요. 10,000원 조금 안 되게 나왔습니다. 한번 가성비는 일단은 되게 별로죠. 한번 먹어볼게요. 아, 햇반. 닭가슴살 이거 블랙 페퍼 맛을 이거랑 햇반이랑 한번 먹어볼게요. 후추 맛이 좀 납니다, 여러분. 후추 맛. 이게 후추들이 딱 박혀있는 느낌입니다. 후추. 이런 식으로. 맛은 나쁘지도 않고 후추 맛이 좀 강합니다. 확실히 치즈가 고소하긴 해요. 고소한 맛이 있습니다. 치즈가. 훈제란도 먹어볼게요. 계란. 이건 단백질이 5.5. 훈제란을 먹는데, 노른자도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두 개 정도 먹어줘도 괜찮을 것 같고요. 여성분들은 하루에 하나 정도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먹을만 합니다. 딱 이제 목이 마르죠? 딱 그때 제로콜라 먹어주면 됩니다. 아, 진짜 시원하긴 하다, 제로콜라. 어떻게 이게 0칼로리인지 신기하네요. 다이어트 할 때 <clears throat> 좀 거의 물만 먹습니다. 근데 제로콜라 하루에 뭐 2리터, 3리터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냥 조절해서 적당히 드시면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편의점에서 일단은 다이어트 식단을 산 다음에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일단 비쌉니다, 여러분. 그리고 닭가슴살 같은 경우에는 나트륨이 조금 많은 편인데 나머지는 다 성분 괜찮고요. 탄수화물 같은 경우에는 저는 밥 아니면 이제 바나나나 사과 이런 걸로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뭐 우유를 먹을 때는 저지방 우유, 그 다음에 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물을 먹는 게 가장 좋고, 만약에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 제로콜라 같은 거 아니면 뭐 나랑드 사이다 이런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앞으로도 좋은 영상 자주 찍을게요. 충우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